And finally, Newbury College is a school that's about the same size as Wheelock, and it's only fifteen minutes away.
자, 뉴버리 대학교는요, 어, 십오 분 정도, 삼 마일 정도 떨어져 있는 학교세요.
십오 분 정도.
그러니까 시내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학교고요. 그 사이즈는 아주 그렇게 큰 대학은 아니십니다. 그런데 이제 그만큼 학생들이 작은 캠퍼스지만 여러 가지 이제 약간은 자, 그 가족적인 분위기에서 공부하실 수 있는 대학이시고요.
And Newbury is known for their hotel management program, um, also sports management and business management. And through those programs, students will have an internship, so they'll get some practical experience in their field.
제가 이 대학에서 좀 굉장히 높이 평가하는 부분인데요. 일단 전공들 자체가 이제 소위 말해서 실질적인 거에 굉장히 초점을 두고 있어요. 요즘 우리나라 학생들 많은 관심을 두고 있는 스포츠 management도 잘 알려져 있고요. 비즈니스 management, Hotel Management 이런 전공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인턴십을 하지 않으시면 대학 졸업이 안 되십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또 학교 쪽에서 그런 면에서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있고요. 이거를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이유가, 그래서 요즘 경제가 미국이라고 해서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닌 건 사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학들 입장에서도 학생이 대학을 졸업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대학을 졸업하고 과연 어떻게 이제 그 이후에 생활을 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도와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 대학에서 인턴십을 마쳐야지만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나중에 취업을 하실 때도 사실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인턴십이라는 걸 하게 되면 이제 인턴십 하는 동안 그 뭐랄까 고용주와의 이제 만남이 어느 정도 만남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또 본인이 얼마큼 이제 일에 대해서 이제 숙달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후에 취업하는 부분에 상당히 이제 뭐랄까 도움이 되는 건 사실 뭐 누가 뭐라 누가 뭐라 할 수 없는 사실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아까 보니까 뭐 호텔 management라든가 이런 전공의 경우에 사실 인턴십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아, 아무래도 학교에서 이제 인턴십 자체를 필수로 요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학생들한테 취업률이라든가 혹은 졸업 이후에 어쨌든 간에 학생이 밖으로 나갔을 때 뭐 further study를 하던 혹은 뭐, 뭐 취업을 하던 어쨌든 그 부분에서 좀 강점을 키워준다라는데 목적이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아무래도 인턴십을 하시게 되면 소위 말하는 이제 인맥이라는 게 또 형성이 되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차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호텔 management라던가 아니면 이제 스포츠 management 모두 다 이제 누구를 알고 어떤 곳에 인턴십을 했느냐, 그래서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느냐가 나중에 대학을 졸업하시고도 이제 좀 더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